밍찌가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, 민기적. 여러분들이 이룰 수 있는 가장 작은 기적, 민구독. 구독과 좋아요는 저 밍찌에게 큰 힘이 됩니다.
밍찌채널.
안녕하세요, 밍찌입니다. 오랜만에 맞춤법 콘텐츠로 찾아뵙게 되어 너무나도 반갑습니다. 인사드립니다. 네, 물론 밍찌가 맞춤법에 통달한 것은 아닙니다. 그러나 여러분들은 가끔씩 틀리지만 저 밍찌는 안 틀리는 그런 맞춤법 여러분들과 공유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굉장히 많은 요청이 들어왔던, 또 많은 요청이라고 제가 과장을 해버렸는데 많은 요청은 아니고 소소하게 댓글이 달렸다, 이 정도로 이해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바로 되와 돼. 좀 유명한 맞춤법 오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제가 제작에서 살짝 미뤘었는데 여러분들이 아직도 많이 궁금해하시고, 특히 요거를 뵈랑 뵈랑도 엮어서 설명을 할 수가 있어서 요렇게 영상을 키게 되었습니다. 여기서 뵈는 선생님 언제 찾아뵐게요 하는 그 뵈입니다. 되랑 돼, 뵈랑 뵈. 되는 되어의 줄임말입니다. 뵈는 뵈어의 줄임말입니다. 요거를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같은 원리인 하와 해로 구분을 하시면 돼요. 해는 하여의 줄임말입니다. 그러니까요, 뵈랑 뵈, 되랑 돼, 하랑 해, 이게 다 같은 라인이라는 거예요. 같은 라인으로 오니까 바꿔가면서 확인을 해주시면 돼요. 되랑 돼, 뵈랑 뵈 구분이 안 될 때 하랑 해를 넣어보시면 됩니다. 날파리 잡았다. 예를 들면 너 전화 돼? 라고 했을 때 여기 이 돼가 된지 된지 모르잖아요. 그럼 하랑 해를 넣어보는 거예요. 너 전화 하? 어색하죠? 너 전화해? 괜찮죠? 느낌 괜찮죠? 그러니까 여기에 이 돼인 겁니다. 너 선생님 언제 뵈러 가게? 하러 가게가 더 자연스럽습니까? 해러 가게가 더 자연스럽습니까? 하러 가게가 더 자연스럽죠? 그러니까 여기는 뵈러 가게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받침이 있을 때도 사용이 가능해요. 선생님 저 조만간 찾아뵐게요 라고 했을 때 이 뵐이 깔리는 거잖아요. 그러면 하랑 해를 넣어볼게요. 찾아할게요, 찾아할게요. 뭐가 더 자연스럽습니까 여러분? 할게요가 더 자연스럽죠? 이 뵐게요의 뵐은 이벨인 겁니다.
밍찌채널.
네, 그렇습니다. 여기까지 굉장히 쉽게 구분하는 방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렸고요. 사실 여기에 녹아져 있는 문법적 요소는 어간은 홀로 쓰일 수 없다, 뒤에 어미가 붙어서 써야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되랑 되랑 하가 단독적으로 쓰이지 못한다는 점인데, 여기까지 보셨으면 그 문법적 설명 방금 들으셨겠고, 이전에 끄셨으면 여러분들 어쨌든 되랑 되랑 뵈랑 뵈를 구분할 수 있는 꿀팁을 알 수 있었으니까 이 영상은 유용한 영상이겠죠? 문법적 요소까지 알게 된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네, 그러면 밍찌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배터리가 살짝 없거든요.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유용하거나 유용하지 않거나 하는 영상들을 가지고 오겠습니다. 밍빠 밍빠 밍빠!